three, two, one, go shoot!
우와. 과연.
어, 포트리스.
아.
와, 우리 너무 부러워.
혜성이, 형이 바꿀 거야? 그냥 할 거야? 그냥 할 거야? 어, 형은 바꿨는데 왼쪽 오른쪽. 과연.
두 번째, three, two, one, go.
우와. 와.
일말의 양심, 손짓기 구하기.
어. 밀리는 것 같아.
승.
그렇지.
오.
자, 이제 마지막 한 개야.
<clears throat>
정진의 공개.
아, 바하무트인데?
엑스에스
아, 일 층이.
three, two, one, go shoot!
우와.
단판에는 이기겠다는. 나 바하무트가 지나?
형 바하무트 밑에 튜닝했는데? <laughs> 혜성이 엄청 긴장하고 있어. <laughs>
어떻게 땀 흘려.
아, 칠월 십육일 날 울산 오신대.
아, 진짜?
어.
가야지.
아, 오,
오, 일 대 일. 혜성 어떻게 할 거야? 똑같은 걸로 할 거야? 질 텐데.
마지막, ready, three, two, one, go shoot!
오. 오.
아, 그럼 무슨
아. 형승.